자, 이제 청장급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아,
팔십오 킬로그램 이하 청장급 의성군청은 박정우 선수입니다. 스물여섯 살이고요. 백칠십팔 센티미터의 신장, 팔십오 킬로그램입니다.
자, 들배지기를 주특기라고 실업 삼 년 차를 맞이하는 박정우 선수죠.
예. 영월군청은 이준호 선수인데요. 서른두 살입니다.
자, 팀전적 이 대 영이 된 가운데 출전한 청장급
백칠십이 센티미터의 신장, 칠십팔 킬로그램입니다.
자, 이준호 선수도 어, 그동안 들배지기를 주특기를 하고 있습니다.
선수들입니다. 의성군청 박정우, 영월군청 이준호.
장기전에 능한 선수입니다.
네.
자, 특히 또 뭐 이준호 선수는 어, 가장 낮은 경장급 선수입니다만 이번 팀을 위해서 또 두 체급 상위에 출전하고 있는 이준호 선수.
예.
올해 나이 이십육 세, 신장 백칠십팔, 체중은 팔십오 킬로그램.
이 일반부도 선수들 맞추는 게, 체급 맞추는 게 좀 쉽지는 않군요.
아, 그렇죠. 또 우리 체급 경기 아닙니까?
이천십팔 년도 선수권 청장급에서 우승을 차지한 전적이
네.
체중 감량도 문제가 있기 때문에 또 지난 대회 마치고 난 이후에 짧은 기간 동안 체중을 조절하자면 무척 힘이 들죠.
있는 청사파 박정우.
그렇죠. 첫판. 첫판입니다. 첫판! 첫판!
잡채기 성공시킵니다.
잡채기 성공하는 박정우.
정말 이번에도 박정우 선수 아슬아슬했어요.
아슬아슬했어요.
아, 잘못하면은 또 머리카락이 먼저 닿을 뻔도 했었고.
예.
아, 뭐.
머리가 먼저 닿는 줄 알았습니다. 야, 의성군청 일단 박정우 선수가 청장급 첫 판을 가져오게 됐고요.
자, 의성은 마늘의 고장, 씨름의 고장, 거기다 이번 동계 올림픽을 통해서 또 영미가 탄생된 컬링의 고장이 <laughs> 되었죠.
예. 그리고 의성 같은 경우는 이제 다음 대회 치러지는데요.
우리 오월 오일부터 칠 일간 삼 일간 생활체육의 달인들이 모여서 열전을 펼치는 또 안계 세계 연날리기 축제장에서 우리 씨름이 함께 펼쳐지죠.
네. 예. 특사 씨름장에서 한다고 하니까요. 이 의성군에서 펼쳐지는 전국 생활체육 대장사 씨름 대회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어떤 측면에는 정말 재미있는 씨름, 아기자기한 씨름을 우리 또 의성에 계시는 어르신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기회가 이번 주 토요일부터 이어집니다.
네. 예. 컬링 뭐 영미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씨름 선수들도 있으니까요. 예, 이제 <laughs> 주말을 통해서 예, 의성에서 보내드리는
그렇죠.
팀전적 이 대 영 가운데 청장급 선수들 첫 번째 판은 의성군청 박정우 선수의 잡채기가 성공을 했습니다.
중계방송도 많이 챙겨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청장급 박정우 선수 일 대 영, 팀 간 전적은 이 대 영으로 끌려가고 있는 의성군청입니다. 두 번째 판. 자, 두 번째 판, 두 번째 판. 이 박정우 선수의 승리.
자, 주심은 의성군청 박정우 선수의 승리를 선언했고요.
자, 그러나 이번에는 전충식 감독이 비디오 판독을 요청했죠.
네.
자, 하지만 영월군청 감독석 전충식 감독이 비디오 판독 요청을 합니다.
내리 두 판을 가져가는 듯 했습니다만 비디오 판독 요청이 있기 때문에 두 번째 판은 결과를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김진호 선수가 들려서 있었는데 어떻게 중심을 또 첫째 판에 우리 김진용 선수와 같이, 아, 그러나 김이준호 선수의 왼쪽,
비디오 판정 결과 홍사도 선수 팔꿈치가 먼저 청사받습니다.
자, 이렇게 박정우 선수의 승리예요.
그렇죠.
네, 비디오 판정 결과 뒤집기가 성공을 했습니다.
청장급을 의성군청이 챙겨갔습니다. 팀 간 전적 이 대 일 따라붙는 의성군청입니다.
박정우 선수가 이 대 영으로 승리를 해주면서 팀의 귀중한 일 점을 가져갔습니다.